사도행전 25장 1절부터 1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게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 8일 혹은 10일을 지낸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바울을 싫어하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반대하는 유대인들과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유대 총독이었던 벨릭스는 바울을 구금했습니다. 바울은 잘못 건드리면 폭발하는 폭탄과 같았기 때문에 유대인들과 격리시키기 위해 감옥에 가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세계의 중심이었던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그곳에서 세계의 끝인 서바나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바울에게 2년 동안이나 감옥에 갇혀 있는 시간은 정말 너무 답답한 시간 낭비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꾸어 생각해 보면 이 2년의 시간은 그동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거침없이 달려왔던 바울에게는 휴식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와 서바나에 가서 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기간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2년 동안 가이사랴에 있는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가이사랴라는 이 지명의 뜻은 가이사의 땅, 가이사는 로마 총독의 이름입니다. 가이사랴는 총독의 땅이라는, 로마 황제의 땅이라는 의미입니다. 예루살렘이 종교의 중심지였다면 가이사랴는 행정 중심지였습니다. 그곳에는 총독의 관저가 있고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고 그곳에 감옥도 있었습니다. 2년 후에 벨릭스는 퇴임하고 신임 총독인 베스도가 부임했습니다. 새로운 총독이 부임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유대인들의 민심을 살피고 환심을 얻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보니 부임한 지 3일 만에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그런데 그 3일 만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 유대 지도자들을 만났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신임 총독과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제일 먼저 꺼낸 이야기가 바로 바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가이사랴에 구금되어 있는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서 여기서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런 요청을 한 이유가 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도 이들의 속셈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아니다, 너희가 가이사랴로 내려와서 거기서 재판을 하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계속하여서 베스도에게 점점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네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라고 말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은 총독의 호의를 얻어서 자기가 원하는 일을 이루려고 했고, 베스도 총독은 유대인들의 호의를 얻어 자기의 자리를 잘 지키려고 했습니다. 사람의 호의를 얻으려고 하는 이유는 나를 위한 겁니다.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것, 내가 원하는 걸 잘 이루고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베스도 총독은 유대인들의 호의를 얻기 위해서 바울을 그들에게 내어 죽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바울도 총독의 호의를 조금 얻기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바울도 자기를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호의를 얻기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베스도 총독에게 뇌물을 조금 찔러주면 자기 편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면 유대인들과 타협을 함으로써 그들의 호의를 얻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언뜻 보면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런 바울의 모습이 고집이 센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사람의 호의를 얻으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장에는 사람의 호의를 얻는 것이 쉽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가면 갈수록 더 피곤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바뀝니다. 총독이 바뀌었습니다. 벨릭스가 떠나고 베스도가 다시 부임했습니다. 그동안 벨릭스에게 정말 마음을 쏟고 뇌물도 갖다 주고 했는데 떠나고 나면 새로운 사람에게 또 갖다 주고 또 애를 써야 됩니다. 피곤해집니다. 두 번째로 사람의 마음이 바뀝니다. 사람은 조속간에 바뀝니다. 오늘 아침에는 기분이 좋았다가 저녁에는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맞추려면 정말 정말 피곤해집니다. 사람의 호의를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울이 사람의 호의를 얻으려고 애쓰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사람의 호의를 얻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나를 도우실 거고 하나님께서 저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켜 나를 반대하지 않도록 해 주실 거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그 다음 내가 믿을 다른 대상을 찾기 시작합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을 찾고 나와 함께 해줄 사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사람의 호의를 얻으려고 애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힘들어집니다. 피곤해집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담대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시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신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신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의 호의를 구하지 말고 사람의 마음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여러분의 마음을 맞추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왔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조석간에 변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한결같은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싸우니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사람의 마음에 맞추며 힘들고 고생스럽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마음을 맞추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손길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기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늘 고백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누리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를 위한